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 시행했던 고일 모의고사 삼십이 번 영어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질문은 뭐 해석은 쉬운데 소재가 좀 독특하죠. 자, 그래서 소재로는 자, 주제가 인간은 주의력을 최대한이에요. 최대한 발산하려는 강한 욕구를 가진다 하면 굉장히 나대기 좋아한다 라고 짧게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면은 우리는 자, have to, 자, 조동사 have to 해야 된다는 뜻의 뒤에 동사 원형,
주어, 동사, 주어,
어, 주어란다. <laughs> 동사 원형이죠.
동사, 원형,
자, 우리는 recognize 해야 돼요. 우리가 인지해야만 한다. 꼭 알아야 된다. 자, that 다시 접속사고요.
접속사,
자, there always exists. There는 사실상 주어가 아니에요. 덤이고요. 문법상 주어고요. 자, always는 우리가 빈도부사가 일반 동사 앞에 썼고요. 빈도부사고요. exist 여기가 중요하죠.
동사, 단수,
동사 단수로 썼다는 거. 그래서 왜 단수로 썼냐면 exist s가 붙었다는 이유는 뒤에 in us도 삽입이고요. 자, 하면 다시 항상 우리 속에는 존재하는데 뒤에 나오는 거 강조죠. 뭐냐면 the strongest 최상급을 썼죠. need까지 얘가 가장 강한 need 얘가 주어예요.
주어,
need는 뭐냐면 여기서는 필요가 아니고 욕구라고 해석해 주는 게 좋아요. 욕구, 욕망이 있는데 자, to utilize 하려는 욕망이죠. To utilize가 이렇게 쭉 묶여갖고 앞에 나오는 need 수식해 주죠. 그럴 때 우리 to부정사 형용사용법.
투부정사, 형용사,
자, utilize는 우리가 사용하려는 욕구가 있다. 자, 그 다음 다시 utilize 타동사에 다시 종속절의 목적으로 모든 우리의 attention을 관심이란 뜻이 집중, 주의라고 해요. 주의를. 자, 그리고 and는 뭐 일단 필요 없으니까 뺄게요. 이것은 자, 꽤 this가 말하는 것도 여기서 만약에 주관식으로 써라 그러면 우리가 모든 아, 이거죠.
주어, 동사,
발휘하려고 하, 아, 어디 있어? 아, 자, 이 욕구인데 모든 우리의 관심을 집 주의력을 쓰려는 욕구가 있다는 요 사실이에요. 자, 이 사실은 약간 약간 삐뚤어진 것 같아. 자, 그래서 quite는 여기서 부사입니다. 꽤란 뜻이고요.
부사,
그래서 꽤 저거 보면은 자, 뒤에 나온 evident 형용사 수식해주고 있죠. 그래서 evident는 어, 분명하다.
형용사,
분명한데 자, in the great amount of displeasure 까지. 자, 어디에서 분명하냐면은 커다란 양에 있어서, 커다란 양의 자, of displeasure에 있어서. 자, 여기가 불쾌감이죠. 불쾌감인데, 자, displeasure 여기서도 어, 문맥상, 정황상 이 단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불쾌감을 느껴요. 자, we feel 또 삽입으로 썼죠, 얘는. 우리가 느끼는 삽입으로 썼고요. 이 자리에는 우리가 that 생략됐다고 봐주죠.
That 생략.
자, 자, 우리가 느끼는 불쾌감인데, 자, anytime 여기를 좀 의역해야 돼요. 여기 딸내미 가서 입에다 먹을 걸 집어넣으셔갖고. <laughs> 자, 여기서는 어떻게 잡으면 되냐면 when으로 잡아야 되고, 의미상은 whenever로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서는 뭐뭐 할 때마다예요. 자, the entire, entirety네요. 자, entirety가 주어고요.
주어,
자, 어이.
주어.
자, entirety 전체인데, 전체성이라고 할게요. 전체성인데, 자, our capacity, 자, for attention까지 다 묶어주시고요. 이렇게 소괄호 다시 묶어놓을게요. 자, 우리의 능력이에요. 자, 능력인데 for attention, 주의력을 위한 우리의 전체 능력이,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 not being used 파란색으로 해놓을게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수동으로 걸었어요. Is not being used, not being put, used 안 쓰고 put 썼네요, 이 사람은. Not being put. 그래서 put도 삼 단 변화 피피입니다. 그래서 not being 피피 사용되어지는 중이 아닐 때.
수동.
자, 그래서 put 여기서는 과거 완료 형태라는 거 주의하시고요. 자, 그러면 put to use 여기서 또 어려워요, 이거. 자, 앞에 나오는 put을 설명해 주는데 이게 put이 과거분사예요, 사실상.
과거분사.
과거분사 품사로 잡을 때 형용사예요.
형용사.
자, 그래서 형용사고 to use는 사실상 이 앞에 나오는 형용사를 설명해 주는 건데 to부정사 보면 뭐냐면은 좀 더 여기서 좀 당기고 to부정사 형용사 수식이에요.
to부정사. 형용사.
자, 수식. 자, 그래서 좀 어렵다고 그랬죠. 이것을 넣어지지 않을 때라는 상태를 나타내는 과거분사의 형용사를 자, 어떻게 사용에 있어서 넣어지지 않을 때라는 형용사의 뭐랄까 판단 근거? 그냥 형용사 수식이 제일 좋죠, 맞죠? to부정사 부사용법으로 형용사 수식용법이란 거 좀 어렵다는 거. 자, 그 다음 when this is the case까지 묶어줄게요. 자, this 이것이 그러한 경우일 때, 자, this가 말하는 것은 완벽한 아, 우리의 관심이 지불되지 않을 때 이 부분이죠. 이렇게 묶지 말고 어, 여기다 묶을게요. 자, is not being put 이 부분 완벽하게 사용되지 않을 때, 자, 우리는 will
주어. 동사. 동사, 원형.
동사 원형으로 seek 할 거예요. 하면 seek은 추구하다, 뜻다, 찾다. 찾는데 뭐 대안책을 찾겠죠, 여기서 다른 에너지 배출구를. 자, 그 다음 if 만약에 너가 우리가
주어, 동사,
진행형으로 썼고요. Playing 하는 중이라면, 자, 뭐를 체스 게임을
목적어,
어, 다음 자, with a weaker opponent. 또 설마 이런 거 문제 될 리는 없지만 여기서도 빈칸으로 일단 해볼게요. 자, weaker opponent 묶어놓고요. 더 약한 상대방과 하고 있을 때, 그럼 이게 약한 상대방과 체스하면 우리가 에너지가 남겠죠. 뭐 한 손으로 해도 이기고, 뭐 한 눈 감고 해도 이기고, 뭐 발로 해도 이기고.
주어, 동사,
우리는 똑같죠. will
동사, 원형,
seek 아까 나왔었죠. 찾을 것인데 어, we will seek to supplement를 찾을 것이다. 어, 여기서는 to를 어, 전치사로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치사,
자, 뭐뭐 하는 것을 추구하다 to부정사로 잡을까? 이거 좀 애매하네. 자, supplements가 명사 형태거든요. 이게 보충물이라는. Oops, 한자가 나오냐 갑자기. <laughs> 자, 보충물이라는 어, 보충물을 여기서 의역해야 돼요. 그냥 보충물은 대안책, 대안, 출, 대안책, 대안물 정도로 잡으면 대안물, 에너지를 발휘할. 자, this activity. 어, seek to supplement to this activity with other. 음, 자, 그래서 this activity는 그냥 체스 게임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체스 게임에서 하는 일 이렇게 this로 잡아주시고요. 자, with another. 자, 다른 activity 수식이에요. another는. 그래서 다른 activity가 생략됐다는 거. 다른 활동에서부터 대안책을 또 찾게, 보충물을 찾게 된다. 자, such as는 어휴, 갑자기 왜 이래. 오타나면서 날아갔네. Activity. 됐죠? 자, such as. 자, 다시 예를 들어서 like의 뜻으로 썼고요. 자, 그래서 like 전치사고요. 사, 사실상 얘들은. 자, 이 뒤에 이제 ing 동명사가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동명사 일 번.
동명사, 부사,
어이? 일 번 썼는데 부사가 들어가네.
일,
자, 그래서 동명사 예를 들어갖고 전치사의 목적어로 동명사가 들어가요. 티비 보기. 그 다음 또 동명사.
동명사, 이,
자, listening ing 부분. 자, 뭐 음악 듣기 listening to music. 자, 그리고 or 맨 마지막에 또 playing에 또 ing 부분 또 동명사로 들어갔죠.
동명사,
예, 그냥 동명사 말고 좀 짜, 작게, 이쁘게.
동명사, 삼,
이렇게. 자, playing chess, playing another chess game 하는데, 자, at the, 뭐 동시에 하는 거죠. Same time. 그러니까 뭐 두 명을 상대로 체스 게임 나대는 거야, 한마디로. 이거 나대지 마라, 이씨. 맞죠? <laughs> 자, very often. 그는 그냥 묶어주시고요. 매우 자주. 자, this reveals. 자, this 이것이 자, 밝혀줘요.
주어, 동사,
자, 밝혀준다.
밝혀주는데, 자, 이 self는 에서 강조용법. 그 스스로. 자, in unconscious movement. 자, 그러면 속에서 밝혀진다는 거예요. 자, 무의식적인, 지는 안 하려고 했다고 우기는 거죠. 움직임에서. 자, 그래서 like는 똑같이 베껴와서 such as 여기 갖다 붙이고요. 자, 예를 들어서 또 똑같이 써줘요. 또 동명사 구조로. 그래서 playing, 그래서 또, 또 동명사 일 번 그대로 베껴와야 되겠다. 자, 그래서 playing with something in one hand까지 또 묶으면 돼요. 자, 하나의 손으로 무언가를 하고, 자, 혹은 또 동명사 이 번은 여기서 또 슉 베껴와서 여기다가 또 갖다 슉 붙여야지. 자, 그러면 pacing around. pacing around 뭐 돌아다니다 뜻이요. 돌아다니다. 자, 그래서 동사구 하나로 잡아주시면 되고, 주위를 돌아다니다 뜻이에요. 자, 방을. 자, 그리고, 자, 만약, 그래서, 자, such an action. 자, such an action 있죠. 자, also serves. such an action은 여기에요, 여기. 자, 그래서 playing 얘랑, 그 다음, 아, pacing 얘 들어갔죠. 어, 근데 너 왜 S 삼 인칭 단수 처리해? 라고 물어보시면 요 자리를 또 주의해 주시면 되겠죠. 우리 오알이죠. A 혹은 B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여기서는. 자, A를 하든 B를 하든 하나만 하는 거니까 여기서는 also 뒤에 아, 동사는 삼 인칭 단수 썼다는 거. 자, 그리고 여기에 a가 들어갔다는 것도 둘 중에 하나라는 거. 다시 주어.
주어,
자, 그러한 행동들은, 그러한 행동이란 말은 에너지 남는 걸 다른 데 쓰는 행동들은 작용하는데, 자, 여기서는 serve 작용하다까지.
동사,
작용하는데, 자, to increase. 만약 그러한 행동이 작용한다면은 증가시키는 것을 to부정사 목적으로 잡는 게 낫겠죠, 여기서는.
to부정사, 목적어,
자, 증가시키는 걸 작용한다면은 라고 해석하겠습니다. 자, pleasure를, 자, 기쁨이나 기쁨이나 혹은 자, to relieve에서는 to 생략 구조죠.
that 생략,
읍스, to 대신 to 생략 있네.
to 생략,
to 생략에서 지금 동사 원형 들어간 겁니다. 여기서는 자, 작용하는데 to relieve 완화시키는 것을, displeasure는 불쾌감을. 자, 그 다음에 마지막 all the better 뭐 또 의역해야 되는데 뭐 더 할 나위 없이 좋다 라고 의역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여분의 에너지를 딴 데 쓰는 게 뭐 좋은 긍정적인 결과 두 개를 갖고 온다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다는 게 자기의 의견이죠. 뭐 좋은 일이다, 괜찮다 하는 거죠. 나대도 된다. 그래서 답은 아까 to find outlet 배출구란 뜻이에요. 자, 우리의 unused 사용되지 않은 관심을 배출구에 사용한다. 자, 그래서 여기서 처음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보면 자, 주제 구문만 잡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제 구문은 일단 제가 요약한 건 인간은 주의력을 최대한 발산하려는 강한 욕구를 가진다 라고, 나대기를 좋아한다 라고 정리했고요. 첫 번째 적으로 바로 주제를 가르쳐주고 있죠. 자, 우리는 여기 자, have to recognize that, that there is always exist in us. 우리 속에 항상 존재하는데 자, 가장 강한 욕구가 있단 말이죠. 근데 to utilize 사용하려고 하는 자, 우리의 모든 관심을 최대한 다 부으려고 한단 말이죠. 자, 여기까지 해서 삼십이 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